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아, 이 영어를 효과적으로 잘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먼저 원어민의 말소리를 자막 없이 들어봅니다. 물론 동영상이나 아, 이 녹음이 되어 있는 음성 파일 같은 것을 통해서 이 듣기 연습을 하는 것이 좋죠. 가장 좋은 방법은 어, 동영상이나 이 음성 파일 없이 원어민 목소리를 가장 많이 듣고 얘기하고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죠. 어, 그러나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어, 동영상이나 음성 파일을 가지고 어, 공부하는 방법을 어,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영어 듣기 공부라고 하는데 공부가 아니라 훈련이에요. 훈련. 연습입니다. 자, 아, 먼저 원어민의 말소리를 자막 없이 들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에, 느린 속도로 다시 들어봅니다. 자, 먼저 원어민의 말소리를 백 퍼센트 이해했다. 그러면 지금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단계 전부 어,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원어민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느린 속도로 다시 들어봅니다. 자, 느린 속도는 어떻게 할 것인가? 뒤에서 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을 다 설명해 드리고 그림으로 보여드리고 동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원문을 보지 않고 동시 따라 읽기를 해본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은 보지 않고 하는 거예요. 원문이라든지 자막 없이. 자, 원문을 보지 않고 또는 자막 없이 동시 따라 읽기를 해봅니다. 자, 동시 따라 읽기라는 게 뭔가요? 한 문장을 원어민이 읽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 따라 읽을 때 원어민이 한 문장 다 따라 읽고 난 다음에 따라 읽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단어가 들리는 대로, 어, 소리가 들리는 대로 따라 읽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문장을 통째로 따라 읽는 것이 아니고 단어 하나하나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겁니다.
아, 물론 에, 헤드폰이라든지 이어폰을 끼고 하고 어, 하면 좋겠습니다만 또 그렇게 하면 에, 이 귀라든지 이어폰이 이 귀를 나쁘게 해요. 에, 그러니까 어, 가능하면 어, 그냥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어, 이 따라 읽기 연습을 할 때는 조금 볼륨을 높여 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원문을 보면서 듣는다. 그리고 잘못 들은 것을 뭘 잘못했, 잘못 들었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이 확인 절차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을 치렀으면 자기가 답을 옳게 썼는지 틀리게 썼는지 그 확인하는 절차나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 번 원문을 보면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백 개의 단어를 들었을 때 단 한 개를 듣지 못했다고 해도 이 단계는 필요합니다. 왜? 백 점 맞아야 되잖아요. 모조리 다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 사 번 원문을 보면서 듣습니다. 자, 그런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다 했어요. 그래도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예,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단계 느린 속도로 다시 들어본다고 그랬어요. 요거는 예, 자기가 듣고서 못 알아듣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예, 단어를 모른다든지 숙어를 모른다든지 문장 구조를 모른다든지 또 발음을 알아듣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그러나 어, 우리 한국 학생들은 상당히 이 원문을 보고서 이해하는 실력이 이 제법 있습니다. 그런데 아, 물론 백 퍼센트 다 그 원문 딱 보면은 직독 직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굉장히 실력이 좋은 분들이죠. 근데 사전 같은 거 찾아보지 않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실력이 좋은 분들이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 문제냐? 자, 원문도 다 알고 단어도 다 알고 문장도 다 아는데 소리를 들으면, 원어민 소리를 들으면 못 알아들어요. 이거는 분명히 뭐가 문제냐면은 인지속도. 자, 인지속도라는 것은 뭐냐면은 아, 애플이라는 말을 우리가 들었어요. 애플. 어? 애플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자, 애플이라는 단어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애플이란 말이 이 사과란 뜻인데 이게 뭘로 알아듣는 사람도 있느냐면은 어, 이 미국 애플 회사로 또 알아듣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애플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즉시 예, 듣자마자 영 점 영영 초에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 한참 지나다가 아, 생각해보고 아, 그거 사과야 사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인지 속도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단어라든지 문장을 어, 외국인들이 말하는 어, 이 단어 한 단어라든지 또는 한 개의 문장을 들었을 때 들어오는 속도가 각각 달라요. 사람마다. 즉시 알아듣는 사람도 있고 조금 지나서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바로 이 인지 속도를 빨리 해주는 겁니다. 예, 우리가 보통 그 언어학자들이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이 외국, 즉 말하자면 영어, 영어의 말하기 속도는 우리 한국이, 한국의 말하기 속도보다 두 배 정도 빠르다고 그럽니다. 즉 말하자면 발음이 굴러가는 그 속도를 말하는 거죠. 우리 한국보다 두 배가 더 빠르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 우리 한국말을 잘 한다고 해도 영어를, 영어 훈련을 하지 않으면, 듣기 훈련을 하지 않으면 인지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인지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지 속도를 어, 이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는 느린 속도로 들어보고 정상 속도로 들어보고 이걸 교차적으로 해줘야 돼요. 즉 말하자면 정상적 속도로 못 알아들으면 느린 속도로 읽어 어, 들어보고 느린 속도로 못, 어, 이, 연습해보고 또 정상 속도로 해보고 바로 이, 이 정상적인 어, 이 속도로 외국인들이, 즉 어, 이 원어민들이 말하는 에, 영어를 정상 속도로 들을 때까지 이 바로 인지 속도를 어, 높여줘야 돼요. 특히 원문을 보고서 다 내가 다 뭐 번역도 잘하고 직독직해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연습이 안 되는 분들은 반드시 이걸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이제 원문을 보면서 이제 듣는다고 그러는데, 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다 해봐도 자기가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럴 때는 뭐가 문제가 있느냐? 바로 어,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은 바로 이게 이 문제예요. 이 문제. 열 번을 들어도 백 번을 들어도 못 알아들어요. 원문의 내용을 이해 못하는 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원문의 단어라든지 뭐 원문을 보고도 번역을 못해요. 숙어를 듣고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어, 이 영어 외국인들의 에, 그 말소리, 즉 영어를 열 번을 들어도 스무 번을 들어도 못 알아듣, 못 알아듣게 됩니다. 왜? 소리만 알아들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발음만 알아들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이겁니다. 예. 야, 이 다, 아, 오 번, 즉 말하자면 원문을 이해하고 번역하고 단어를 잘 아는 분들은 듣기 연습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왜 그럴까요? 조금만 들어도 얼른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 번 이 원문을 제대로 어, 모르는 분들은 아, 아무리 이 듣기 연습을 여러 번 해도 못 알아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원문을 보고서 이제 단어도 찾아보고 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는 끝내버리느냐? 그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다시 이, 이 듣기 연습을 어, 이 어느 정도 제대로 할 때까지 다음 단계가 또 필요합니다. 자, 원문을 보지 않고 동시 따라 읽기를 한다. 자, 원문을 보지 않고 어, 이 소리만 들으면서 어, 동시 따라 읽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동시 따라 읽기는 한 장, 한 문장 전체를 통째로 따라 읽는 게 아니고 한 단어 한 단어 즉시 예, 바로 외국인들이 말할 때, 원어민들이 말할 때 그걸 따라 읽는 걸 동시 따라 읽기 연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안 돼요. 원문을 보지 않고 동시 따라 읽기를 하는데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자, 입 훈련이 안 돼 있어요. 발음 훈련이 안 돼 있어요. 혀 훈련이 안 돼 있어요. 바로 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자, 아, 이 훈련을 안 넣는데 예, 귀 훈련을 잘 뗀다. 그럼 무슨 소용이 있어요? 말하기도 잘해야지. 발음도 잘해야지. 그런데 귀 훈련하고 입 훈련하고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동시로 연결이 돼 있어요. 즉 말하자면 듣기를 잘하려면은 뭘 잘해야 되느냐? 자기가 따, 아, 이 발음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단어를 들었어요? 그 단어를 알아들으려면 자기 자신이 발음할 수 있, 있어야 이게 귀에 들린다는 뜻이에요. 제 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귀로 외국인들의 영어를 말, 알아들으려면은 내가 발음할 수 있어야 된다. 즉 자기 자신이 발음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래서 이제 동시 따라 읽기가 안 되면 칠 번입니다. 동시 따라 읽기가 안 되면 될 때까지 정상 속도로 구간 반복을 해서 연습한다.
자, 아, 이 구간 반복하는 연습은 어, 구간 반복, 반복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소프트웨어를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아, 구간 반복하는 아, 이 소프트웨어 방법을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저, 어, 동시 따라 읽기가 아, 이제 정상 속도로 해봤는데 구간 반복을 했어요. 한 문장 또는 두 문장 아, 했는데 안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안 되면 느린 속도로 구간 반복을 해서 될 때까지 동시 따라 읽기를 연습한다. 즉 말하자면 어, 제가 소개해드린 어, 이 소프트웨어는 어, 지금 정상 속도가 일이라고 하면은 어, 이 이분의 일 속도, 영 점 오 배 속도까지 예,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느린 속도로 구간 반복을 해가지고 자기 자신이 동시 따라 읽기를 할 때까지 연습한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는 어, 원문을 보면서 하고 안 보면서 하고 반복해서 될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귀찮아. 아, 물론 처음에는 이거 해야죠. 그러나 실력 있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듣고 끝내버리면 끝납니다. 그렇게 하셔도 아무 어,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것은 이제 대체적으로 어, 이 초보자 또는 어, 이 중간 정도의 실력을, 영어 실력을 가지고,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이 팔 단계까지 가능하면 하셔야 됩니다. 이걸 해야 제대로 됩니다. 아, 이제 마지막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원문을 보지 않고 들으면서 받아쓰기 연습을 한다. 자, 원문을 보지 않고 들으면서 받아쓰기를 한다. 이렇게 귀찮게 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지만 또 영어를 쓸 줄도 알아야 됩니다. 예, 영어를 어, 쓸 줄도 알아야 돼요. 자, 원문을 보지 않고 들으면서 받아쓰기 한다. 쉽지가 않죠? 자, 구간 반복을 하면서 받아쓰기를 한다. 그러니까 아, 구간 반복을 정해놓고 뭐, sentence 하나도 좋고 두도 좋고 어, 여러분들이 편리할 대로 구간 반복을 정해가지고 받아쓰기 연습을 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정상 속도로 해서 이제 구간 반복을 했는데 받아쓰기가 안 돼요. 그럴 때는 느린 속도로 구간 반복 연습을 한다. 될 때까지 받아쓰기 연습을 한다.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이, 이 받아쓰기까지 글로 쓰는 것까지 이 여러분들이 영어에 예, 능숙한 어, 그러한 분들이 될 거예요.
동시 따라 읽기와 어, 원문을 보지 않고 받아쓰기 에, 연습을 하는 것은 상당히 어, 귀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어 듣기 공부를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두 가지는 영어 듣기 연습에 정신 집중을 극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이 어, 영어 어, 토익 어, 시험 준비를 할 때 두 가지를 반드시 하도록 시켰습니다. 아, 그래서 어, 결과가 상당히 좋았어요. 에, 우리 집 아이들은 토익 시험 준비를 하면서 구간 반복 기능이 있는 테이프 레코더로 받아쓰기 연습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 집 아이들이 학교 다닐 때는 구간 반복 기능이 있는 소프트웨어가 그렇게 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테이프 레코더로 돌려서 어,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둘째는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토익 만점을 받았고, 어, 첫째도 어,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두세 개 틀렸지만 거의 만점을 받았습니다. 청소년 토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청소년 토익이 아니라 성인 토익이었습니다. 자, 아, 이제 영어 성경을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아, 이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영어 동화, 아, 또는 중고등학교 교과서 어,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어, 이 영어 뉴스나 영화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은 차후에 제가 자세히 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지금 어, 영어 성경은 왜 좋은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어요. 자, 영어 성경은 느린 속도로 녹음이 되어 있고, 자, 영어 성경은 느린 속도로 녹음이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뉴스나 영화는 상당히 빨라요. 그러니까 어, 이 우리가 뭐 동시 따라 읽기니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되지도 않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영어 성경은 느린, 어, 보통 녹음이 느린 속도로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어, 그리고 어, 또 천 단어 수준의 어, 쉬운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두 가지를 말합니다. CEV, Contemporary English Version하고 Good News Bible하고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영어 성경도 어, 굉장히 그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아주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먼저 공부하면은 다른 건 전혀 읽는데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이 두 가지는 어, 우리가 인터넷에서 무료로 내려받을 수가 있다. 굉장히 좋은 어, 이 교과서다. 최적의 교과서다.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려요. 예, 우리 아이들은 예, 이 영어 성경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는데, 예, <clears throat> 예, 초창기에 <clears throat> 예, 뭐 애니메이션 이런 것만 보고 이제 그 토익 시험을 보니까 이백 점도 안 나와요. 이백 점도. 그래서 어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영어 공부를 시킬 목적으로 영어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뭘 가지고? 이것 가지고 했어요. 왜 강의를 시작했느냐면은 제가 직접 <clears throat> 앉혀놓고 가르쳐 보려고 했더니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되지 않아요. 어, 이, 이 스님들이 자기 머리를 스스로 깎지 못한다고 그러죠. 영어 교사나 영어 교수가 자기 자녀들 영어 못 가르칩니다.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면은 에, 내가 아, 이걸 갖다가 강의를 해가지고 이걸 녹음을 해서 홈페이지에 올려놓으면은 얘들이 볼 수 있을 게 아니냐. 그리고 이제 지 엄마한테도 그걸 그렇게 하라고 시켰더니 애들이 봐요. 직접 가르치려고 하면은 절대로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강의를 해가지고 홈페이지에 올려놨더니 어, 동영상을 어, 열어서 공부를 해요. 지 엄마랑 같이 공부했죠. 그렇게 이제 에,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 토익 시험을 봤더니 한 달에 이백 점씩 막 올라가요. 이백 점씩. 삼 개월 후 얘기입니다. 삼 개월 후에 에, 뭐 했더니 이백 점. 또 그 다음 달에 뭐 했더니 또 이백 점. 아주 그냥 엄청난 속도로 빨리 예, 그, 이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아, 거짓이 아닙니다. 제가 <clears throat> 실제로 경험한 것이고, 그래서 지금 어, 유튜브에 제가 강의하는 것을 올려놨어요. 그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시느냐, 또 뒤에 마지막에 제가 그걸 검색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어요.
지금 강의하고 있는 동영상이 너무 길어서 구간 반복 연습과 느린 속도를 연습하기 위한 핸드폰 앱과 영어 성경 듣기 씨이브이와 지엔비는 어, 잘라서 어, 다음과 같이, 즉 이렇게 제목을 어, 만들어서 어, 올렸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이것을 검색하셔가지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